아우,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 놀이라 차표 파는 아가씨와 실갱이 하네. 에이, 이 세상에 애놀이 없는 장사가 어딨어. 깎아달라고 졸랐더니 원 이런 짓을. <laughs> 기차는 삑 하고 떠나갑니다. 영감님이 깜짝 놀라 돈을 다 내며, 아, 깎지 않고 돈 다 낼 테니 나 좀 태워줘. 저 열차 좀 붙잡아요. 돈 다 낼 테니까. <laughs> 3절. 3등차는 10,000원이라 자리가 없어. 옆에 칸을 슬쩍 보니 자리가 비었네. 옳다구나 땡이로구나 집어탔더니 3등차에 2등 칸이라 돈을 더 달래 글쎄. <laughs> 아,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백반.